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녁에 반찬으로 먹을 고등어를 굽고 있습니다. 한번 열어볼까요? 지금 잘 익고 있는 중인데 한 면이 완전히 익으면 뒤집어서 양념장을 얹어줄 거예요. 그러면 부산 부평동 시장에서 파는 고갈비가 됩니다. 좀 더 익을 때까지 뚜껑을 덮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고등어가 아주 먹음직스럽게 잘 익었습니다. 고등어가 너무 커서 휘었어요. 여기에 제가 양념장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념장에는 별거 들어간 건 없고요. 진간장, 마늘, 고추, 설탕, 참기름 이 정도입니다. 굳이 많은 게 안 들어가도 고등어 자체가 고소하고 맛있기 때문에 대충 맛있을 걸로 생각됩니다. 양념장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이 계실지 몰라서 밑에다가 적어 놓을게요. 아직 제가 자막을 놓을 줄 모르는 관계로. 냄새가 완전 예술입니다. 이제 적당히 익은 것 같으니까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고갈비가 완성되었습니다. 꺼내다가 대형 사고를 쳤어요. 뼈가 없는 이 부분이 뒤집개로 꺼내다가 부러졌지 뭐예요. 그렇지만 먹는 데는 별 이상이 없겠죠. 이상입니다.